하나님은 때로 예상치 못한 사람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여십니다. 여호수아 이 장은 이방 여인 라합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되는 순간을 보여줍니다. 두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택한 한 여인, 그 선택이 역사를 바꿉니다. 정탐꾼과 라합. 여호수아는 여리고를 정탐하기 위해 두 사람을 보냈습니다. 그들은 라합의 집에 숨었고 라합은 그들을 보호하며 말했습니다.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우리가 들었노라. 이미 여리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. 붉은 줄의 약속. 라합은 믿음을 택했습니다. 너희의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주이시니라. 정탐꾼들은 그녀에게 약속했습니다. 창문에 붉은 줄을 매라. 그 붉은 줄은 구원의 표, 믿음의 상징이었습니다. 우리에게 주는 말씀. 라합의 믿음은 두려움을 이겼습니다. 하나님은 과거가 아닌 믿음을 보십니다. 믿음으로 나아오는 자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.